안녕하세요. 부동산에 관심 많은 동네 형.
안녕 부린이들, 재경이라고 해.
알려줘!
청약. 형, 오늘 또 어떤 일이야?
오늘은 일단 청약에 대해서 알려줘.
청약? 갑자기 왜 청약을 해?
나 돈 좀 생겼잖아.
<laughs> 아니, 청약 좋다는 얘기는 또 언제 듣고?
청약을 해야 될 것 같아. 로또래.
그러면 내가 오늘은 청약이 얼마나 힘든지 현실을 제대로 알려주겠어. 자, 청약에 대한 정보를 일단 어디서 볼 수 있는지부터 내가 알려줄게.
응.
우리가 네이버에다가 한국감정원의 청약홈이라고 있어.
그치.
그럼 청약홈을 검색해서 여기 들어가 봤거든.
알려줘!
청약 보면 여기 사이트들 쫙 여기 내용들이 있는데, 일단은 우리 청약 어디를 넣는지부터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미 당첨된 결과들 먼저 볼 거야. 왜냐면 형이 일단은 분양가가 얼마고 경쟁률 얼마인지는 알아야지 내가 현실을 파악할 거 아니야.
그렇지. 맞아.
내가 현실 제대로 보여줄게. 기다려. 자, 일단 여기 보면 아파트와 분양 정보 경쟁률이 있어. 여기 딱 클릭하게 되면 쭉 있는데, 우리 일단 서울 청약할 거지? 형 경기도나 지방 서울 <laughs> 못 먹어도 고야?
오케이. 서울.
좋았어. 서울 가도록 할게. 자, 우리 서울 보고, 우리가 서울 같은 경우는 민영밖에 없어. 해가지고 한 칠월부터 시월까지 서울에서 분양한 것도 한번 쭉 보도록 할까? 어? 여기 은평구가 좀 많네. 은평구에 분양을 했는데 은평구 좀 어때?
은평구 일단 멀지.
근데 은평구에 이번에 팔월 달에 네 개 구역이나 무려 분양을 했어. 그 중에서 세 개 자이는 한날 한시에 동시에 분양했다 보니까 경쟁이 싹 분산이 됐었겠지.
어, 자이.
같은 날에는 청약을 한 군데밖에 못해. 그렇다 보니까 동시 세 개니까 어 이거는 좀 노려볼 만한데 이런 얘기들이 많았어. 그런데 우리가 하나씩 보도록 할게. 일단 분양가부터 봐야 돼. 디엠씨 파인시티자이 해가지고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딱 이렇게 다운 받아볼 거야. 해가지고 다른 데들도 센트럴자이, 아트포레자이, 그리고 디엠씨, 에스케이뷰, 아이파크포레 이렇게 했는데 내가 얘네들을 싹 모아봤어. 미리 하나씩 보도록 할게. 자, 우선 DMC파인시티자이 한번 클릭해봤어. 보면 쫙 입주자 모집 공고문이 이렇게 길게 막 이것저것 써있어. 여기가 우리가 조건들 어떻게 해야 되고 가점 계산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형 제일 중요한 게 뭘까?
돈.
어, 돈. <laughs> 맞아 맞아. 우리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 보러 갈 거야. 우선 여기 입주자 모집 공고문 보는 건 어렵지 않아. 보면 일단 면적이랑 이게 어떤 타입이고 이게 몇 세대나 분양하는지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우선은 우린 돈부터 보러 갈게. 형이 딱 봤었을 때 오십구 제곱미터, 이게 오십구 제곱미터가 몇 평인지 알아?
이십사 평, 오 평.
오!
그죠?
오, 안 해. 오, 이거 모를 줄 알았는데.
네.
자, 아, <laughs> 부동산에 관심 있는 형.
아파트는 좀 압니다.
우리 부린이들은 잘 모를 수 있으니 내가 설명해 줄게. 오십구 제곱미터라는 거는 전용 면적이야.
이 전용 면적이라는 개념 꼭 알고 있어야 돼. 우리가 법적으로는 전용 면적이라 말하면 실평수인데 오십구 제곱미터를 삼 점 삼공오팔로 나누게 되면 십팔 평이 나와. 십팔 평 어때?
작지.
작지? 어, 근데 방금 전에 이십오 평이라 했잖아. 이건 도대체 어떻게 나온 거냐? 라고 하면 이게 전용 면적은 오십구 제곱미터인데 이거를 공급 면적으로 봤었을 때는 팔십오 제곱미터야. 자, 우리가 여기 보게 되면 맨 처음에 나오잖아. 주거 전용 오십구인데 주거 공용을 합쳐가지고 팔십이 제곱미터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십오 평형 아파트가 전용 면적 오십구 제곱미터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삼십삼 평이 팔십오 제곱미터다. 자, 일단은 이걸 정리하고서 다시 들어갈 거야. 즉 오십구 제곱미터, 이십오 평형을 봤었을 때 금액 얼마야? 어? 오억. 그리고 삼십삼 평이 얼마냐? 보니까 어, 좀 층 낮은 데들은 육억대도 있고 층 고층 같은 경우도 아, 층이 좀 괜찮다 하더라도 칠억대에 나와 있네. 자, 어, 이거 디엠씨 뭐야? 파인시티 자이잖아. 다른 데는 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까? DMC센트럴자이. 얘가 미리 얘기하자면 제일 좋은 데야. 제일 좋은 데인데 한번 금액은 어떻게 되냐? 이십오 평형 보니까 금액이 오, 얘네들도 어, 그냥 사억대네. 오억 좀 안 되고. 그리고 삼십삼 평형도 보니까 어, 금액이 얼마야? 와, 지금 뭐 그냥 칠억이 안, 아, 여기는 좀 고층은 좀 칠억대도 있다. 육억에서 칠억 이렇게 나와 있네.
로또네.
어? 이거 로또인지도 알아?
이거는 모집 공고 이거 삼십오 페이지 되는 피디에프를 다 읽어야 되는데 우리 재경이가 돈부터 보라고 먼저 팁을 알려줬습니다.
형 뭐 좀 아는 것 같아. 이미 청약 나한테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이미 어느 정도 아는 거 아니야?
아, 이거는 지난 거기 때문에 내가 그 얘기를 들었어. 거의 두 배의 값어치가 올랐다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나도 청약하는 거를 하고 싶어서 물어보는 거야.
맞아. 그런데 내가 이걸 왜 얘기했냐? 일단 분양가가 되게 싸 요즘. 왜냐하면 지금 허그에서 우회 규제를 하고 있잖아. 지금 분양가를 갖다가 억누르고 있어. 그래서 이렇게 싸게 분양가가 나온 건데 일단 위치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형이 맨 처음에 은평구 위치 좀 안 좋은 것 같다는 얘기 했었잖아. 자, 형 지도를 한번 볼게. 은평구 어디 있냐면 우리 이쪽이에요, 이쪽. 어, 좀 멀단 얘기도 했었잖아.
그치.
근데 수색증산의 위치를 한번 제대로 보게 되면 사실 은평구라고 하기에는 좀 더 좋은 데야.
멀다고 느껴지지.
자, 수색 증산 뉴타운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바로 맞은편이 마포구 상암인데, 자, 상암 뭐가 떠올라?
그렇지. 상암하면은 방송국의 메카지.
그치. 어, 이거는 또 잘 알고 있어, 우리 형. 그래서 이쪽 보게 되면 엠비씨, 뭐 에스비에스, 케이비에스, 뭐 제이티비씨 해가지고 각종 방송국들이 여기 다 몰려 있어. 그래서 여기에 일자리들이 엄청나게 많아. 근데 바로 여기 맞은편이 수색증산이야.
여기 바로 상암의 수혜지역이다 라고 볼 수 있는 데인데, 근데 이쪽 일대가 그동안은 아파트라고 할 만한 게 없어가지고 좀 낙후돼 있었었는데 얘네가 지금 재개발로 싹 갈아엎어지고 있다 이런 거고, 그럼 하나씩 보도록 할게. 증산 이 구역이 제일 좋아. 여기 증산 이 구역이 디엠씨 센트럴자이, 그리고 여기가 수색 육 구역 DMC파인시티자이, 바로 위가 수색 칠 구역 아트포레자이, 맨 마지막으로 수색 십삼 구역이 디엠씨 에스케이뷰 아이파크 이런 식으로 있어. 근데 얘네들이 지금 쭉 이렇게 있는데 일단 금액이 너무 쌌어. 얘 분양가가 그러면 도대체 형이 로또란 얘기 어디서 들었단 얘기 했잖아.
그렇지. 된 사람이 그랬어.
그리고 두 배다 막 이런 얘기도 했는데 이게 어떻게 볼 수 있냐?
음.
호갱노노 사이트를 한번 들어가 봤어. 여기 사이트가 실거래가 베이스로 해가지고 금액대들이 나오는데 여기 보게 되면 딱 우리 한번 삼십삼 평 기준으로 볼까? 삼십 평대 해가지고 보면 어?
삼십 평.
금액대들이 나오네? 지금 여기가 디엠씨 롯데캐슬 더 퍼스트야. 수색 사 구역이 유일하게 가장 먼저 입주했어. 얘네 지금 금액 뜨는 거 얼마야?
어, 십일억에서 십이억.
그치? 여기 지금 뭐 호가는 십이억 육천도 있고 뭐 그렇게 나오는 건데 얘네들이 지금 어떻게 되냐?
어.
역에서 좀 멀어. 제일 먼저 입주하긴 했었었는데 그래도 지금 이 가격이야. 그러면 누가 봐도 위치 제일 좋은 데는 어디야? 여기 증산 이 구역. 여기 디엠씨 센트럴자이 같은 경우는 여기에 대장주가 될 곳이지.
음.
그러면 여기 지금 이거 금액 뜨는 거는 지금 얘네들은 중요한 게 아니야. 왜냐면 현재 아직 완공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뜨는 거기 때문에 재개발에 대한 게 반영이 돼 있지 않는 거거든. 그래서 그럼 얘는 가격이 어떻게 되느냐?
주변 시세?
나오면 여기 일단은 디엠씨 롯데캐슬 더 퍼스트가 십이억 잡는 거고, 그리고 이쪽 맞은편에 상암을 봐야 되는데 어 상암 생각보다 안 비싸네 싶을 거야. 지금 가격대들 봐봐. 근데 여기는 또 어떻게 보면 되냐면 얘네들이 연차가 좀 됐어.
음.
신축이 아니야.
맞아. 오래됐지.
그리고 우리 상암이 좀 그런 게 얘네들이 약간 좀 임대 아파트들 비율이 좀 높은 데거든. 그렇다 보니까 아 얘네들이랑 신축 아파트랑 직접 비교하긴 좀 뭐하고, 위치는 상암이 괜찮은데 여기는 은평구라고는 해도 신축이 여기는 좀 괜찮을 것 같고, 근데 우리가 구축만 해도 이 가격이라고 생각해보면 아 얘네 신축이 제대로 들어서게 되고 상암 아, 수색 증산 뉴타운에 대한 이미지가 별로 아직 안 좋을 때도 이 가격인데 싹 정비되고 난 다음에 생각해봐. 그러면 훨씬 더 가격이 높아지겠지. 그러면 얘네 가격 얼마 보느냐? 삼십삼 평형을 진짜 못해도 십사억에서 십오억을 보는 거야.
음.
그러니까 십사억, 십오억 봤었을 때 분양가가 칠억이다.
그러네. 두 배.
두 배.
두 배. 음.
이게 나오는 거지. 여기 좋은 거는 이제 알겠어. 그래서 내가 경쟁을 넣었을 때 경쟁률이 어떻게 되느냐, 이게 중요하지. 여기서 어디 볼래? 제일 좋은 데부터 볼래?
오케이.
오케이. 어디가 제일 좋다 했냐?
센트럴 자이.
디엠씨 센트럴자이. 보게 되면 이미 청약이 다 끝났어. 그래서 경쟁이 나오는데 경쟁률 클릭하면, 자, 우리가 오십구 제곱미터 이십오 평이라고 했지? 보면 경쟁률 어떻게 돼? 지금 일 순위에서 다 끝났어. 여기가 경쟁률이야. 보면 어? 얘는 삼백팔 대 일, 이백삼십삼 대 일, 백칠십육 대 일 막 이러네. 그리고 우리 또 여기서 중요한 게 가점, 가점. 이 가점 계산 어떻게 하는지는 내가 다음에 알려줄게. 그냥 한번 보기만 해. 최저 가점만 해도 칠십일 점, 평균이 칠십이 점.
와.
어, 얘는 어, 경쟁률 좀 더 얘보단 낫다 싶었더니 오히려 최저컷은 더 높아. 최저가 칠십사 점이야. 얘는 최저가 칠십 점. 삼십삼 평은 볼까? 보니까 오, 여기는 뭐 구십구 대 일, 어, 아까 뭐 그냥 몇백 대 일보다는 낫네. 구십칠 대 일, 얘는 뭐 백이십오 대 일 이렇게 있는데 가점들 보면 얘는 만만치 않네. 육십구 대 일. 아, 최저 가점이 육십구 점, 육십구 점, 육십구 점, 얘는 칠십사 점, 칠십이 점.
육십구 점.
아, 이게 현실이네. 자, 다른 데도 한번 보도록 할까? 그나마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좀 아트포레자이는 좀 만만해 보이나? 라고 하는데 얘네도 보면 오! 오십구 제곱미터 최저 가점만 해도 육십 점대. 지금 삼십삼 평 보니까 얘네도 육십 점대. 우리가 경쟁률도 보니까 그냥 몇십 대 일, 백 대 일도 그냥 나오네. 이게 현실이란 거야. 이게 왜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우리 자이 세 개 단지가 한꺼번에 분양을 했어.
그치?
디엠씨 센트럴자이 증산 이 구역이 대장인데 얘를 넣을 거면 다른 데들은 못 넣어. 그러면 내가 좀 눈치 싸움에서 아, 여긴 가점이 좀 셀 것 같아. 우리가 수색 칠 구역을 넣어야지, 수색 육 구역을 넣어야지, 이런 식으로 좀 분산이 됐는데도 이 경쟁률이야. 자, 그러면 얘네들은 한 달 한시에 분양했는데 얘를 피해간 거. 디엠씨 에스케이뷰 아이트파크 포레 수색 십삼 구역 같은 경우는 경쟁률이 어떻게 되느냐? 자, 한번 보도록 할까? 우리가 일반적인 오십구 제곱미터 보면 와, 이 숫자 뭐야? 천 대 일이야. 천 대 일. 미쳤다. 천 대 일.
이거는 눈치 게임을 잘못한 건가, 그러면?
눈치 게임을 잘못한 게 아니라 앞에는 세 개 동시에 했으니까 내가 했었고 얘네 떨어진 사람들이 여기로 들어왔을 거 아니야.
아, 동시니까 분산인데, 음, 그렇지.
그걸 다 몰린 거지. 여기서 떨어진 사람이 다 몰렸으니까 경쟁률이 천 대 일에 몰린 거고, 그러니까 여기 천 대 일도 떴고, 와, 칠백 대 일, 육백 대 일, 뭐 그냥 구백 대 일, 또 여긴 천백 대 일.
이건 뭐,
뭐야 이건 숫자야? 천구백 대 일. 그냥 이게, 이게 현실이란 거야, 형.
와, 이거는 뭐
정신 차려야 돼.
어마어마했네요.
가점도 우리 지금 뭐 이거 최저 가점, 이거는 뭐 우리가 일반적인 평대가 아니잖아. 적어도 이십오 평, 여기부터 보면 야, 평, 최저가 육십구, 평균 이렇게 나오다, 아니, 잠깐, 평균 최저가 육십구, 평균이 육십구 점 오. 이게, 이게 현실 육십 점, 거의 칠십 점이 필요해야지 내가 청약에 당첨될 수 있다.
엄청난 거군요.
그렇지. 이걸 보면서 우리 뭘 느껴야 되냐? 아, 청약은 어렵다. <laughs> 어렵다.
어렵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청약은 로또다.
음.
그리고 서울은 입지 따질 필요 없다. 형, 정신 차려야 돼.
그러니까.
은평구 멀다 이거 따질 때가 아니야. 지금 이거 봐. 남들은 여기 못 돼서 안 다닌 거야.
그러게요. 어, 알아야지 힘이다, 여러분.
그렇지. 일단 서울은 어디든 간에 일단 넣어가지고 되면 감사합니다. 그리고 입지가 살짝 떨어지면 어때? 분양가가 싸잖아.
그렇지.
일단 너 자신을 알라. 우리 소크라테스가 얘기했잖아. 일단 내가 일단 될 수 있고 없고를 따지지도 않고 김칫국부터 마시지 마.
따지지 말고 <laughs> 무조건.
이, 이게 현실이니까 청약 관심 갖는 건 좋은데 우리 현실을 좀 알고 가자.
맞아. 돈이 든다고 되는 게 아니네. 내가 천 대 일, 이천 대 일을 어떻게 해? 그럼 뭐가 중요한 거지?
일단 가점을 좀 쌓아야 된다. 가점 우리 칠십 점대 만들어야지 될 수 있다.
가점. 가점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가점은. 가점을 알려줘.
네, 가점을 오늘 얘기하려면 너무 기니까 다음에 한번 얘기하자. 가점은.
알려줘.
청약 우리 부린이들 도움됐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줘.